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선생님이 다음 주에는 우리 이 찬양을 즐겁게 율동을 하면서 함께 찬양할게요. 우리 이 시간에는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우리 함께 찬양으로 고백하겠습니다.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다 모아서 우리의 가장 소중한 마음을 드려서 우리 함께 예배하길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전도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네, 전도사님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에 준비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잘 이해되어져서 또 우리들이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친구들, 요즘에 계속 학교는 잘 가고 있어요? 학교에서 혹시 방과후 학교 하는 친구 있어요? 방과후 학교 막 소미, 소미는 방과후 학교 뭐 한다 그랬죠 아까? 생명과학. 우리 예준이는 뭐 한다 그랬죠? 예준이는 축구고. 아, 요즘에 과학을 많이 하는군요. 과학이 요즘에 대세인가 봐요. <laughs> 네. 아, 이게 만지, 만드는 거 좋아하는 거예요? 아, 무섭네요. 벌써부터 이 세대 차이가 살짝 무섭네. 네? 뭐 누구 말하지 않았어요? 소미? 안 말했어요? 오케이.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아, 이제 대답을 해줘요. 고마워요. 다음번에는 어떻게 지냈는지도 전도사님한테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 저번 주에 우리 말씀 들은 거 기억나요? 아, 기억나요? 좋아요. 오늘도 퀴즈를 낼 건데 퀴즈 한 세 개 정도 낼 거예요. 아, 아직 봤어요? 그러면 우리 소미는 마지막에만 손 들어줄 수 있어요? <laughs> 아, 마지막 기억나요? 알겠어요. <laughs> 그러면 우리 기억나는 것만 손 들어요. 오케이. 아까 전도사님이 실수로 퀴즈를 보여줬어요. 근데 이제 기억이 잘 안 난다고 해서. <laughs> 오케이. 우리 그럼 퀴즈 한번 해볼 퀴즈 한번 시작해볼게요. 일 번 문제 보여주세요. 우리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한 제자의 이름 다음 넘겨주시겠어요? 우리 보기 있어요. 아, 제자의 이름이 많이 나오죠. 아, 우리 친구들. 친구들 아는 친구 있으면 손 들고. 어, 찬영이 <laughs> 좋아요. 우리 차, 빌립 선생님 한 번만 더, 더 클릭해 주시겠어요? 아, 맞아요. 빌립 맞아요. 아, 아, 기억났어요? 그러면 우리 한 문제만 있지 않으니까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다음 문제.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들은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누굴까요? 아, 으아, 아, 이거, 이거, 아, 딱 알죠? 아는 사람 그냥, 그냥 막 손 들고 막 우리 찬영이는 한번 맞췄으니까 좋아요. 예준이 신하 맞아요. 정답이에요. 그리고 우리 세 번째 문제로 가볼까요? 빠르게. 에, 에디오, 에티오피아. 아, 바로 나왔어요. 좋아요. 네, 손 내리고, 손 내리고. 우리 한꺼번에 할까? 하나 둘 셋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정답 성경 맞았어요.
우리, 우리 오늘 마, 맞춘 친구들 요, 요거 받아갈래요? 사탕. 제가 직접 갈게요. <laughs> 우리 예준이도 하나, 우리 소, 소미, 자, 감사합니다. 좋아요. 다음 주에도 우리 이렇게 퀴즈를 좀 낼게요. 그래서 네? 에, 퀴즈 끝났어요. 아, 너무 아쉽다. 아, 아직 아니요, 아니요. 아, 아, 전도사님 서운해요. 그렇게 얘기하면. <laughs> 좋아요. 네. 광고 들어가봐. 아, 아니요, 아니요. 우리 퀴즈를 좀 풀고 나서 말씀드릴게요. 네. 우리 오늘 또 말씀을 들을 텐데 우리 말씀, 말씀 먼저 읽을게요. 말씀. 성경. 오늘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이에요. 신약 성경에 있어요. 우리 선생님 도와주세요. 신약 성경 사도행전 십 장. 아, 그 전, 그 전, 네, 네. 아직. 네, 십 장 삼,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신약 성경에 있어요. 우리 못 찾은 친구들이 있으니까 기다릴게요. 친구들 다 찾았어요? 아, 좋아요. 우리 같이 읽을게요. 같이 전도사님이랑 같이 삼십사 절부터 읽을게요. 천천히 시작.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아멘. 친구들, 가이사랴라는 지방에 고넬료라 하는 로마 군대의 지휘관이 살고 있었어요. 한 번만 더 넘겨주시겠어요? 그는 유대인이 아니고 이방인이었어요.
네, 고넬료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당시 유대 민족 외 다른 사람, 다른 나라 사람을 이방인이라고 불렀어요. 근데 고넬료는 딱 봐도 어, 무슨 일을 하는 사람처럼 보이죠? 군인, 맞아요. 군인이었어요. 근데 그냥 군인이 아니었어요. 백 명의 군사들의 대장이었어요. 그래서 백부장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백 명의 군인들의 대장인 고넬료가 있었는데, 이 고넬료는 하나님을 잘 믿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순수하고 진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 기도하던 고넬료에게 하나님의 천사가 찾아와서 말했어요. 고넬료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를 데려오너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 말을 들은 고넬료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자신의 두 하인과 한 부하를 베드로에게 보냈어요. 다음 넘겨주시겠어요? 네. 네. 여기 보이죠? 베드로예요, 베드로. 그 다음날 베드로는 기도하기 위해 지붕에 올라갔답니다. 지붕에 올라간 베드로는 환상을 보았어요. 네. 하늘에서 커다란 보자기 같은 것이 내려왔는데 그 안에는 네 발로 걷는 짐승과 기어다니는 짐승, 하늘을 나는 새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는 모세의 율법에서 정한 유대인이 먹지 말아야 할 동물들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먹지 말라고 한 음식들이 있었는데 베드로가 바로 그 유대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어요. 베드로야, 일어나서 잡아먹으라. 베드로는 어떻게 말했을까요? 우리 친구들, 베드로는 어떻게 말했을까요? 네, 전도사님이 말할게요. <laughs> 그 유대인의 율법을 잘 지켰던 베드로는 율법에서 먹지 말라고 정, 정했던 동물들에 대해서 깨끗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주님, 절대로 그럴 수 없어요 라고 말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러자 다시 소리가 들려왔어요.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더럽다고 하지 말라라고 이제 또 소리가 들려온 거죠. 근데 이 일이 한 번에서 끝난 게 아니에요. 세 번이나 계속됐답니다. 이렇게 먹으라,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먹으라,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이게 세 번이나 반복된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이 일이 세 번이나 일어나서 반복돼서 어, 반복되는 일에 대해서 왜 이게 나한테 이렇게 반복되었지? 하고 이게 무슨 뜻이지? 하고 곰곰이 생각하고 있을 때에 고넬료의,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도착을 했어요. 그때 성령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보낸 사람들이 너를 찾고 있으니 그들을 따라가거라 라고 말했어요. 지금도 다음 날이 되었어요. 베드로는 그들을 따라 고넬료의 집으로 갔답니다. 고넬료의 친척들과 그리고 친구들이 함께 모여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했어요. 그때 베드로는 어제 하나님이 자신에게 환상을 보여주신 이유를 깨달았어요. 친구들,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네, 이게 오늘 우리들이 함께 나눌 말씀이에요. 그 이유는 바로 베드로는 유대인만, 자기의 민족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고넬료처럼 다른 지역에 사는 이방인인 사람들도 아, 사람들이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유대인들이 더럽다고 여기며 먹지 않았던 동물들까지 모두 깨끗하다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모든 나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그 환상을 통해서 알려주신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베드로는 고넬료의 집에 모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이렇게 복음을 전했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기 위하는, 아, 믿기 위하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 다음 넘겨주시겠어요? 네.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아 죽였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답니다. 다음 넘겨주시겠어요? 이것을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습니다 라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친구들, 베드로를 통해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그들은 복음 말씀을 받아들이고 나서 예수님을 믿게 되고 성령을 받았어요. 그리고 베드로는 하나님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듣고 성령을 받은 이 고넬료와 친구들 그리고 가족들은 에게 베드로는 세례를 주었답니다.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 조건 없이 누구에게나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나 많은 사람이 멀리하는 사람들까지도 말이에요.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예수님께서는 모든 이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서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이들에게 우리가 베드로가 고넬료와 그의 친구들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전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우리 이제 말씀이 끝났어요. 그럼 기도를 할까요? 네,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두 눈, 두 손 모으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넬료와 베드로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모든 이들에게 복음이 전해야지고, 전하, 전하여지고 또한 그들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우리가 때로는 복음을 전할 때 부끄러운 마음이 있, 있을 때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나와 함께하는 이들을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용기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그럼 우리 주기도문으로, 네, 다음 이제 주기도문 함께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